문 닫자, 빨리.
那我想 问一下啊，我进里面了，我挂了怎么办？
일어나, 빨리. 어렵다, 들어가라, 빨리.
我挂了怎么办？
된다, 들어가라.
들어가 앉아라.
빨리 들어가, 앉아라, 빨리.
빨리. 아, 말이 우리 많이 들어가 앉아라.
这个太
어.
들어갈 수 있니?
小了，我进不去。
쭉 들어가라, 빨리.
<laughs>
다리 올려놓고, 다리 <laughs> 올려놓고, 다리.
你别给我憋死了，这个太小了，我进不去啊。
아, 빨리 들어가라. 어.
그 문, 야, 문 닫아라. 일단.
这太小了，我进不去。
빨리 문 닫자. 들어가라.
야, 이 개새끼.
들어가, 빨리 들어가는데, 빨리, 빨리. 야, 새끼 들어가면, 안 못 들어가는 거 아니? 문 닫아, 다리 올리고. 다리 <laughs> 올리라고.
我都脚到底了，我进不去。
선선하니?
特别凉。
좋지. 거기에 조금 앉아있자.
行，我在这待一下啊。
좋구나, 이게, 야. 선선한 게야. 선풍기 되고야. 콩털, 야, 얘네 집에 콩털이야.
아, 야, 야, 좀,
설치하지 말자. 어?
我家没有空调，
아이, 야, 좀 되겠습니다. 야, 좀 될 것 같구나.
那我进个厕所。
된다니까. 무조건 된다니까.
아, 야, 야, 좀 되는 <laughs>
니 그거 뭐야? 물 꺼내 뽑아라 들어가서.
된다니까.
我进 不去啊，这太小了。
아, 야, 좀 되겠다. 어, 어.
啊，真的，谢谢你啊，谢谢你的亲杯。
된다, 된다, 된다.
哇，我没知道，我进去了吗？
봐라, 선물이 싹싹 날아간다.
我进去了，
어, 어, 어. <laughs>
옳다. 문 닫아라.
我进去了，我进来了，大哥。
진지비구나, 와.
그래, 야, 야, 야. 나올 때야, 까꿍 하고 나오다. 동수야, 임동수 까꿍 하고 나오다. 어? 임보스야, 까꿍 하면, 어? 허바大哥来了。